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현재 완료. 이제 현재 완료를 본격적으로 용법을 좀 나눠볼 건데요. 용법이 여러분들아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막 좀 네 가지를 좀 속된 말로 너 이렇게 싸가지가 없니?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싸가지가 아니라 여기서는 네 가지 용법 되게 중요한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거를 뭐 저기 외국 나가서는 너 현재 완료를 아니? 용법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진 않습니다만 우리가 지금 시험 대비를 하는 과정에서는 얘를 선생님들이 꼭 물어보기 때문에 왜? 그걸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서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항상 물어보시기 때문에 요거 잘 파악하고 가야 됩니다. 바로 갈게요. 유닛 오십이고요. 주요 의미는 이런 식으로 총 몇 가지. 그렇지. 지금 이제 박스 보면은 그 우리 그 하천에 있는 돌계단처럼 이렇게 둥둥둥둥 해가지고 네 가지가 있죠? 네 가지 바로 갑시다. 자, 첫 번째, 이거는 포인트를 나눠가지고 가겠습니다. 포인트 첫 번째는 계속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현재 완료 용법이 몇 가지야? 그러면 네 가지요. 그 중에 하나가 뭐야? 뭐 계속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용법, 의미가 곧 용법이라는 뜻이죠. 용법 첫 번째는 계속이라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얘들아, 그때부터 지금까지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다라고 얘기할 때가 있으니까, 그치, 쭉 계속 해왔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계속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자주 쓰는 부사는 이런 게 있죠. for 다음에 기간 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since 다음에 시점 오는 거. 그래서 쌤은 이거를 시시로 외우라고 합니다. 혹은 how long, 얼마나 오래 계속 그렇게 해가지고 왔는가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보면은 자, 여기 부사구가 쓰인 게 뭐야? 하고 쌤은 현재 완료 수업할 때 얘기를 해요. 왜? 그 현재 완료가 어떤 용법인지 알려주는 애는 부사가 많거든. 그래서 이제 오백팔십일 번을 보면요. for ten years 이렇게 했죠. 그럼 얘는 지금 뜻이 뭐야? 십 년 동안. 얘들아, 십 년 동안이라는 거는 그렇게 어떻게? 그래서 계속 해온 거니까 얘는 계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파악해 놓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는 뭐가 있으니까? 그렇지, since he was seven 해가지고 조금 기니까 괄호로 칠게요. 이런 식의 sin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뭐가 있어요? 음, 항상 뭐뭐 해왔다 해가지고 요렇게 부사가 있으니까 체크를 좀 합시다. Julie has known him for ten years 이렇게 했어요. 줄리는 has known, 이거 얘들아 알았다 하면 어떻게? 이게 지금 십 년 동안 해가지고 계속 알아왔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줄리는 알아왔다 라고 자연스럽게 그 정도는 해석에 추가할 수 있겠죠. 그를 몇 년 동안, 그치, 십 년 동안 알아왔다.
그 다음에 밑에 겁니다. He, 그는 has lived. 자, 살았는데 in this town, 이 어디에? 그치, 이 마을에. Since, 얘들아, 이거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는데 지금 뒤에를 보면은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쌤은 세모를 쳤어. 자, 여기 since는 뜻이 뭐라고요? 그치, 뭐뭐 이후로. 그가 he was seven, 몇 살이었던 이후로? 그치, 일곱 살이었던 이후로 이 마을에 계속 뭐 했다? 그치, 살아왔다라는 뜻이 됩니다. 약간 지금 좀 잡혔어요? 그 다음에 밑에 거 I've always wanted. 아까처럼 축약형입니다. 앞 시간에 했었죠? 항상 원, 그치. 항상 원했다면은 좀 뭐 그것도 말이 되긴 하지만 원해왔다 하는 게 조금 더 낫겠죠? 그래서 항상 원해왔다. 뭐 하기를? 가기를. To Paris, 파리에 가기를. 너무 가봤는데 너무 좋아. 약간 그 지하철 타면은 막 오줌 냄새 때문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갑자기 또 막 생각하니까 막 어, 헛구역질 나오네. 그게 조금 심하고 담배꽁초가 세상에 무슨 할머니 뭐 애 어른 할 거 없이 죄다 이러고 있어. 그래서 그거만 빼면은 조금 가보고 싶긴 한데 아무튼 뭐 예쁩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꼭 가볼 만한 도시니까 잘 가보세요. 알겠지? 어. 자, 오른쪽에 이제 두 번째 포인트 경험으로 갑니다. 말 그대로 경험이라는 용법은 내가 그런 경험이 있다 없다. 어, 있다 없다. 말 그대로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를 해본 적이 있다 없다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쓰는 부사구는 이렇게 있어요. 뭐 ever, 언제 한번 해봤다. 내가 기억은 안 났는데 언젠가만 해봤어. 이럴 때. 혹은 never, 아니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before, 전에 그거 한번 해봤어. 이랬을 때 그럴 때 이제 before 쓰고 once, 내가 한 번. 그리고 이제 twice, 두 번. 혹은 몇 번 할 때는 이제 times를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집어넣죠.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체크를 합니다. 오백팔십오 번. 이거 되게 얘들아, 쌤이 그 개, 이번 강의에서 알려준 거랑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있죠, 그죠? 음. 밑에 거 오백팔십오 번이요. I have seen a famous singer once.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있잖아. have seen. 본 적이 있어. 이렇게 해야지. 왜? 끝에 있는 누구가 어, once가 있기 때문이죠. once는 한 번 이란 뜻이죠. 내가 한 번 본 적이 있어. A famous singer, 누구를? 어, 유명한 singer를이겠죠. 그죠? 오, 큰일 날 뻔했네. 그 다음에 밑에 거 Tony. 토니는 has never, 얘들아 뭐가 없어요? 아, 뭐가 있어요? 그죠? never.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before도 있습니다.
Has never driven. 운전을 한 적이, 그치, 전혀 없어요. A car, 자동차를 before, 언제? 전에. 얘는 그러니까 전에 운전을 해본 적이 어떻게 없다? 그치, 전혀 없다 라고 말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어, 이런 식으로 부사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앞으로 다시 넘어가서 우리가 앞 시간에 했던 그 문장들을 보면은 그 문장들에는 이런 부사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사가 꼭 얘들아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이런 애들을 딱 보고 어? 이거 경험이야. 어? 이거 계속이야. 이렇게 알면은 좋지만 그게 없을 때도 있다라는 것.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 갑니다. 이제 세 번째 포인트는 얘들아 뭐래요? 그치, 용법이 완료. 완료라는 건 얘들아 말 그대로 정말로 그거를 다 했다 혹은 그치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방금 뭐뭐를 했다고 못했다라고, 아 방금 다 했어, 아 지금 다 했어, 아 이미 했다니까, 아 최근에 그렇게 했다니까, 아직 못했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요런 부사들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어떻게 있는지 좀 볼게요. His concert tickets have already sold out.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의 콘서트 티켓은 already가 있으니까 해석은 뭐야? 그치, 이미 have sold out. 뭐 했다? 자, sell out 하면은 팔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have sold out은 이미 다 팔렸다. 그래서 이제 뭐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죠. 다 팔렸어, 없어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 다음에 밑에 거 She hasn't come home from school yet. 이렇게 있습니다. 그녀는 hasn't come, 오지 않았다. 집에, from school, 학교에서, yet 뭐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용법이 완료에 들어간 거예요? 그치, yet이 있기 때문에. yet이 얘들아 앞에 있는 not이랑 붙으면요, 여기 not이 있죠? 이 not이랑 붙으면 부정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question mark 있죠? 그 물음표, 물음표랑 붙으면은 또 벌써? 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not이 있으니까 아직 오지 않았어 라는, 완료가 아직 안 됐다라는 의미의 용법이 되는 거죠. 됐어요? 네, 이렇게 체크를 하고요. 지금 세 가지를 각 파트마다 한 두세 가지 예문만 가볍게 본 겁니다. 그 다음에 결과로 할게요. 자, 결과는 얘들아, 이건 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돼. 결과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같이 쓰는 부사구가 없어요. 그럼 너희는 허! 이래. 선생님 있잖아요. 그 뭐 for를 보면은 계속이라고 그러고요. already를 보면은 뭐 완료라고 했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되게 쉬운데 하면서 너희가 이게 없으면은 되게 아쉬워해. 근데 이거 잘 봐, 얘들아. 이거 뭐라고 용법이 이름이? 결과. 말 그대로 얘들아 뭐를 얘기를 해주는 거야? 결과. 쌤은 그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유형들이 나는 몰랐어. 난 원래 내 성격은 그러니까 뭐 다 그런 줄 알았지. 근데 뭐 말을 들으면은 어떤 사람들은 어, 정말 정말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나는 근데? 라고 <laughs> 얘기를 해. 뭔 얘기를 들어도 근데? 그게 나랑 무슨 상관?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이 결과야. 나는 결과를 좀 중시하거든. 그러니까 누가 뭐 이랬어 라는 게 결론적으로 그게 나한테 지금 중요하냐 안 하냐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과라는 건 그래서 지금 그렇게 되었다라는 결과를 얘기를 해줄 때가 결과예요. 어, 이건 딱히 설명을 할 게 없어. 봐봐. 이제 쌤 방식으로 하면은 딱 그 말을 들었을 때 이 문장을 해석을 했을 때 근데 그래서 어쩌라고 가 나오면은 그게 결과예요. 봐봐. 구십일 번에 The man has lost his bag. 그 남자가 has lost 하면은 lose의 피피형이죠. 뭐 해버렸다. 그치? 잃어버렸다. 그의 가방을. 어쩌라고. 이렇게 있으면은 그게 이제 결과라는 거야. 이해됐죠? 어, 약간 띠꺼울 수 있는데 어쩌라고 해가지고 아 이런 결과가 있다고가 나오면 그게 결과예요. 됐지, 됐지? 밑에 거. 자, I have left. 나는 두었다. My cell phone. 누구를? 내 폰을 on the bus. 버스에다가. 나 버스에 내 폰 뒀어. 어쩌라고. 아, 그래서 지금 여기 나한테 폰이 없다는 얘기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면 됩니다. 알겠지? 그게 뭐라고요? 결과예요, 결과. 그런 식으로 이제 집으면 되고, 집어가면 되고, 여기 밑에 현재 완료 진행이 있는데요. 이건 너무 어려우니까 뺄게요. 이게 지금 여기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이건 여러분들의 그 레벨에서는 살짝 어려우니까 이거는 그냥 빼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체크 갈게요. 우리말과 같도록 단어를 사용하여 완성하시오. 자, 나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해가지고 never 들어가는 뭐예요? 그치, 얘는 경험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I have 음, never heard this song. 나 이거 못 들어봤는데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거 얘들아, 세 달 동안 수업을 받아왔다라는 거는 세 달 동안 어떻게 수업을 받은 거죠? 그치, 계속 받은 거죠? 그러니까 she, 해, 얘들아 정신 차려야 돼. 이거 할 거 많아. has, 그치, taken. 그리고 이제 뒤에 뭐가 있으니까, 그치, for이 있으니까 위에도 체크할게요. 위에도 never이 있었고 밑에는 for three months가 있었고, 됐죠? 그 다음에 밑에 거 Max isn't at home. 응, 없어. 없어. 왜? He 갔으니까. 얘들아, 맥스가 집에 없는 건 도서관으로 가버렸기 때문이죠. 그럴 때는 has gone. 이거랑 또 그게 있는데 음, 옆에다가 적으세요. 여러분들 책 보면은 옆에 짜잘하게 이렇게 빈 공간 있죠. 거기다가 적으세요. 이 have been이랑 뭐 has일 때도 있겠지만 have gone은 차이가 좀 있습니다. Have been이라는 건요, 뭐뭐를 가본 적이 있다라는 경험을 얘기를 하고요. Have gone은 없어! 라는 결과가 돼요. 사라져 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없다를 얘기를 할 때는 have나 has gone을 쓰고, 나 거기 한번 가본 적이 있어 라고 얘기를 할 때는 뭐를 쓴다고? 그치, have been을 쓴다고요. 됐지? 요거를 이제 살짝 얘기를 해줬고, 그 다음에 현재 완료에서 아, 이런 게 이제 중이 단골 손님이죠. 기출. I have eaten Indian curry before. 이거는요, 그것만 보면 돼. 아까 얘기했던 노랭이들 있죠? 부사구. 자, before 전에 뭐뭐 한번 해본 적이 있다니까는 뭐가 있는? 그치, B에 never도 있고 before도 있죠, 그죠? 음, 요거를 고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전에 인도 커리를 먹어본 적이 없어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경험이죠, 그죠? 음, 얘는 경험인데 밑에 has already done, already가 있는 거는 뭐였죠? 그치, 이미 뭐뭐 했다 해서 음, 얘는 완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B번에 가면 I have never been, 나 전혀 가본 적이 없어 런던에 before 전에 라고, 그치, 지금처럼 경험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has had a dog for 이렇게 for 뭐뭐 동안 뭐야? 그치, 계속 십 년 동안 계속 강아지를 길러왔다 라는 얘기죠. 됐어요? 그럼 쌤이 얘들아 앞에서 얘들아 우리 그 용법을 보고 한번 저기 앞으로 갈 거야 라고 했었죠? 어, 그거 이제 갈 겁니다. 맨 앞으로 갔어요. 십팔 페이지 다시 펴보세요. 오백육십삼 번 문장부터 이젠 좀 보여야지. 이젠 보여야지. 오백육십삼 번에 I have learned a lot. 나는 내 실수로부터 많이 배웠어 라는, 배웠다라는 사실, 왈, 그런 상태야 라는 완료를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어, 쌤이 볼 때는 이게 경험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많이 배웠던 경험이 있다. 요렇게. 이제 밑에 거를 볼게요. 아이고, 이거 뭐 just가 있네요. 그러면은 뭐야? 방금 막 도착했다라는, 그치, 완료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뭐요 할 때 머릿속에서 탁 떠오르면은 이제 좀 이렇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밑에 거 have stopped a driver. 그때 했었죠? 그 경찰관들이 운전자를 멈춰 세웠다. 이건 뭐야? 그렇게 했다. 어쩌라고? 이러니까 그치, 결과가 나오죠. 좀 띠꺼운 결과야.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자, 오백육십팔 번 has put. 박스에다가 오래된 옷을 넣었다. 어쩌라고? 뭐야? 그치, 결과. 그 다음에 밴드는 최근에 인기 있어졌다. 최근에 인기가 있어진 상태다 라고, 그 상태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 그 상태인 채로 계속 유지를 하는 거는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완료로 들어가고, 음, 그 다음에 been busy with 하면은 뭐뭐로 바쁘다라고 얘기했었죠.
요새 요새 어, 요새 나 지금 학교 생활로 바빠 라고 할 때는 지금 그 학교 생활로 바쁜 거니까 뭐야? 그치, 얘는 계속으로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처리하, 처리가 됐던 애들이구나 라고 너희가 생각하면 돼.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유닛으로 넘어갑니다. 어, 얘는 딱 보니까 누가 있니? yet이 있죠. 아직. 아직 브라운색으로 변하지 않았어 라고 했으니까 그치, 완료. 그 다음에 야, 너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 라고 해가지고 어, 어, 근데 어쩌라고? 결과. 얘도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부사가 없으면은 결과로 들어가긴 합니다. 밑에 것도요. 우리 할머니는 다른 도시로 이사가지 않으셨다 라는 그냥 그 상태이다 라고 결과를 얘기를 해주죠. 이런 식으로 가면 되고요. 어, 미, 오른쪽에 의문문은 좀 볼 게 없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의미는 됐고요. 용법 네 가지 있죠? 그거 지금 구분을 했으니까 이제 유닛 오십삼으로 넘어가서 현재 완료랑 과거 나누는 거 있죠? 요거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exercise 넘어갈 테니까 앞에 있는 용법을 잠깐 멈춰가지고 정리를 하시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유닛 오십삼으로 넘어가서요. 현재 완료랑 과거인데 여러분들 쌤이 얘기했던 거 잘 생각해 보세요. 현재 완료라는 게 애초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연결이 되는 거라고 그랬지? 그치, 과거에 있었던 일이 오늘까지 쭉 연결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할 때 이제 현재 완료라는 애를 쓰는 건데, 근데 갑자기 그때, 뭐 그 연도에 이런 식으로 어떤 과거 시점을 얘기해. 그러면 그거는 뭐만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치, 그 과거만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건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 어제 밥을 먹었다? 그러면은 그건 어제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런 식으로 어제 이렇게 딱 특정 과거 시점을 얘기를 하는, 예를 들어 이 yesterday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그리고 뭐뭐 전에 라고 붙는 ago나 last 요런 애들 못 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연도 같은 거 있죠? in 이공공육 그런 거 못 씁니다. 알겠지? 여러분들이 이것만 좀 챙겨도 이 현재 완료에서는 틀릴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예문 몇 개만 보고 갑니다. 자, 오백구십사 번 보세요. We have just missed the train 이렇게 있습니다. 야, 우리 방금 막 아까 했었죠? 놓쳤잖아. The train 이렇게. 야, 방금 놓쳤네. 이거랑 we missed 놓쳤었다. 기차를 an hour ago가 붙으면은 언제요? 그치, 한 시간 전에. 야, 얘들아, 우리가 지금 응? 한 시간 전에 놓쳤던 거랑 방금 놓친 거랑은 전혀 다르죠, 그죠? 응. 한 시간 전이라는 거는 이미 끝난 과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we have just missed the train an hour ago 그렇게는 쓸 수가 그치 없단 얘기예요. 쉽죠, 그죠? 어, 어려운 거 없어요. 자, 밑에 거 또 하나 비교를 합니다.
My uncle, 우리 삼촌이 has been 있었어. In Japan, 어디에? 그치, 일본에. Since 뭐뭐 이후로인데 얘들아, last year 작년 이후로라는 since라는 지특기가 붙었네요. 그러면 다시 해봐봐. 작년 이후로 계속 우리 삼촌은 Japan에 있는 중이다 라는 계속의 용법이 되겠죠. 그죠? 어. 용법으로 따지면 위에 거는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완료가 되는 거고요. 밑에 거는 그지, since가 있으니까 계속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밑에 거 봐봐. CF 해가지고 나오는 거는 참고사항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My uncle. 야, 내 삼촌이 was 있었단 말이지. Japan, Japan에 last year, 작년에. 위에랑 지금 약간 차이가 있어. 어떤 차이? 위에는 뭐가 있지만, 그죠? since가 있지만 밑에는 없습니다. 그 차이죠. 그게 한 끗 차이지만 얘들아, 엄청나게 중요한 차이예요. 이랬죠? 근데 이제 아, 이건 좀 볼게. 이거 봐봐. 항상 과거 시제랑만 쓰이는 건 아니다. 선생님, 아까는 과거가 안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알아놔야 돼. 그러니까 그런 거야, 얘들아. 지금 쌤이 얘기한 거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 모양새가 돼야지 have 피피가 된다는 거야. 이해했죠? 근데 이제 봐봐. 요거 since two weeks ago, 이 주 전이라는 이 주 전 시점부터 since 계속이라는 요애가 붙어주면 이렇게 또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들아, 사실 이렇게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를 이 주 전부터 알아왔다라는 걸 다시 얘기하면 몇 주 동안? 그래, 이 주 동안 알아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for two weeks 이렇게 쓰곤 합니다. 알겠죠? 자, 밑에 거 갈게요. 알맞은 형태로 쓰시오 나와 있는데, 자, Kate 응, her arm last week이 있네요. 얘들아, last week이 있으니까 무슨 시제? 그치, 과거 시제야. 그러면은 뭐가 들어가? 그치, 선생님 broken이요. 안 돼. 과거형이야. break, broke 들어가야겠죠. 됐죠? 그 다음에 밑에 거. 아, 여기는 since I was a child가 있네요. 내가 아이였을 때 이후로 어떻게 계속이니까 I have 음, known이 되겠죠. 됐어요? 음, 요거 체크하면 됩니다. 헉, 어려운 거 없는디? 바로 이제 다음 장에 chapter exercises 넘어갈 수 있겠죠? 어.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일 번은요. saw냐 seen이냐. 아우, 저런. 이거는 have, 그지, pp 형태 물어본 거니까 seen 들어가야 하고. 그 다음에, 아하, 이 번은 뭐의 형태? 그지, pp 형태가 적절한 게 왼쪽, 오른쪽. 그치, 오른쪽. 그 다음에 Kate, 아우, 이거는 Kate has finished 하면 얘들아 동사가 무려 두 개. 안 돼. 무슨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has finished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his brother has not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물어본 거야? 그치, 피피 형태 물어본 거니까 read 들어가야 되겠죠. <laughs> 선생님, readed 이런 사람 없겠지? 나한테 배워놓고 막 readed 막 그러면 안 돼. 그 다음에 밑에 거 move랑 moved. 어허, 그냥 they move인가 앞에 보아하니 have가 있네요. 그러면은 뭐로 들어가야 돼? 그치, 오른쪽. 그 다음에 has been, have been 뭐 물어본 거죠? 그치, 얘도 마찬가지로 수일치. My aunt, 이모 혹은 고모 몇 명일 수 있죠. 그럴 때는 그치, have been 들어가고요. John and I, 어, 얘는 좀 어렵다. Have not gone이냐, didn't have gone이냐. 어머, 얘들아, 어머, 근데 너무 창피하다. 너무 창피해. 오른쪽 하는 거 너무 창피해. 왜? 그치, 얘는 not을 할 때는 가운데다 들어가야죠. 얘들아, 그런 애들 있다. 근데 이런 거 오른쪽 하는 사람도 은근 있을 거야. 어떤 사람이냐면 음 그거죠. have를 일반 동사로 인지를 하는 거야. 그거 아니에요. 얘들아, have 피피라는 거는 have와 피피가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현재 완료라는 동사의 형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걔는 일반 동사 걔네랑 별개로 아까 얘기했던 부정문 만드는 거 그 has not, have not 했죠? 그거를 따로 해줘야 돼요. 걔네랑은 격이 달라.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didn't have gone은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학교 시험에서 간혹가다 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알겠죠? 자, 이렇게 가볍게 보고 자, 밑에 이제 용법 네 가지를 포함해가지고 잘 해석을 해보시오라고 했으니까 잘 해봅시다. Has your father met Joshua before? 네 아버지는 조슈아를 has met before. 어떻게? 그치? 만나 본 적이 있냐? 근데 이제 아빠니까 있으시니 하고 이제 유교걸처럼 이제 존댓말 써줘야죠. 어떻게? 전에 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거 recently 최근에 beef sales 쇠고기 판매가 크게, 크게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뭐 했다라고 하면 돼? 그치, 그냥 떨어졌다 해서 최근에 그렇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얘들아, 그래서 지금 뭐뭐 다라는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고? 음, 한 김에 같이 용법 확인합시다. 위에 거는 전에 뭐뭘 해본 적이 있느냐니까? 그치, 경험으로 들어가겠죠. 됐느냐? 그 다음에 밑에 거 삼 번. Kate has never received. 전혀 받아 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Has never received를 그냥 다 이렇게 전혀를 굳이 쓰지 않고 뭐뭐 해본 적이 없다 라만 해도 전혀 뭐뭐 해본 적이 없다랑 똑같으니까. 그럼 얘는 뭐예요? 그치, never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어, 경험. 밑에 거 내 삼촌은 has stayed in New York for two weeks 이렇게 했네요. 그러면 뉴욕에 머물렀다.
고 있다. 머무르는 중이다도 됩니다. 왜? For two weeks가 있으니까. 어떻게? 그치? 이 주 동안. 다시 얘기하면 그치? 계속 머물고 있다가 되는 거죠. 되죠? 자, 밑에 거 갑니다. Sam and Emily haven't cleaned their rooms yet. 어, 그러면 뭐 하지 않았다? 음. 청소하지 않았다. 누구를? Their rooms. 그들의, 그치. 방을 어떻게? Yet. 아까 not이랑 yet이 붙으면 뭐가 된다 그랬죠, 해석이? 그치. 아직이라는 뜻으로 들어가고, 그럼 얘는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고 해가지고, 그치. 완료가 되는 거죠. 됐나요? 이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체크가 가능한 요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체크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좀 넘어갈게요. 얘들아, 오른쪽 것도 너무 쉬워요. 오른쪽에 있는 조건 영장이 있는데 우리말과 의미가 같도록 주어진 단어 사용해서 현재 완료 만들라고 합니다. 자, 현재 완료를 만들어봐. 벌써 뭐뭐 했다라고 지금 the apple이니까 뭐요? 그렇지, has 들어가고 turn, turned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음, 주어랑 피피 형태만 잘 신경 쓰면 되는 거니까. 자, 이거 주어 누굽니까? 그치, 그냥 일 인칭이니까 have. 그 다음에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또 이래. 아, 선생님 있잖아요. 어, 앞에 have가 들어갔는데요. 어, 뒤에 또 have, have 해도 돼요? 되지 그럼. 앞에 있는 have는 얘들아 현재 완료를 만들어주려고 도와주려고 끼워가지고 있는 애예요. 음, 붙은 애니까 걔 말고 너가 쓰고 싶은 찐 동사를 그 뒤에다가 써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have had 하면은 가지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고요. 밑에 거 뭐뭐 해본 적이 있다 없다 할 때 그치, has 그 다음에 음, 없다 never 들었으니까 never. never 얘들아 have와 pp 사이입니다. 아까부터 가만히 보면은 never 그리고 뭐 just 그런 애들은 가운데 있었어. 그런 그 안방마님 마냥 응? 그 자리를 잘 꿰차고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 애들은 그 자리를 고수시켜줘야 됩니다. 그게 법칙이니까. Has never 만나본 적이 아니 연주해본 적이 없어요? 음, 요렇게. 그러면 이제 밑에 거. 자, 제이크는 먹어본 적이 있니? 하고 지금 question mark 붙여야 되니까 맨 앞으로 뭐가 나가? 그렇지. 근데 이제 제이크니까 음, has. 그 다음에 이제 주어를 써야 되는데 제이크니까 has Jake. 그 다음에 여태까지 뭐 해본 적이 있느냐라고 물어볼 때는 그거 있잖아. Have you ever? 이렇게 물어보죠. Have Jake ever? 그 다음에 eaten.
근데 이제 여기서는 have를 has로 바꿨으니까 has Jack ever eaten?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죠? 밑에 겁니다. Lina and her sister 놓치지 않았다가 돼요. 그러면은 그치, have 두 명이니까 have 음. 그 다음에 그치, missed 하면 되겠죠. 됐어요. 와, 어려운 거 없다. 자, 그 다음에 어법상 어색한 거 얘들아 몇 개 찾았어요? 두 개 찾았죠? 어, 뭐랑 뭐랑? 그치, C랑 E겠죠. 선생님 왜요? 아니 C 얘들아 뭐가 있기 때문에? 그치, in 이공이이라는 거는 연도입니다. 연도는 이렇게 특정 과거 시점이니까 뭐랑 쓸 수가 없다? 그치, 현재 완료랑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they won 하면 되겠죠. 그죠? 밑에 거는요. We have already took. 어머, 무슨 일이야 이거. took to 누구야 이거? took 어떻게? 그치, taken으로 바꿔가지고 we have already taken, 우리 이미 찍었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됐어요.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와, 현재 완료는 이렇게 가볍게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 스타터 레벨은 말 그대로 맛보기예요. 맛보기이기 때문에 아까도 봤듯이 용법마다 그냥 문장이 딱 두세 개씩만 있고 되게 간결하게 맛보기 형태로 주어졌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쭉 마스터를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한 다음에 다음 천일문 기본으로 넘어가도 되지만 이 문법을 좀 같이 좀 곁들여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이 레벨에 맞게 그 천일문 문법도 있거든요. 그거 맞춰가지고 가면은 더 좋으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요. 자, 현재 완료 이렇게 맞췄으니 쎄듀런에서 잘 트레이닝 해보시고 혹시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쌤한테 이제 일 대일 질문 주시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